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끝까지 듀얼을 포기하지 않는 힘! 난 어느 때고 상대의 전력을 보고 싶어. 서로의 힘을 모두 끌어내서 싸우는 것. 그게 내가 바라는 듀얼이야.
자, 붙어보자, 요한. 누가 이기든 원망하기 없기다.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다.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헤헤, 내 차례라고. 드로우!
난 이 순간을 기다렸다. 리버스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오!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마법 카드 발동! 미라클 퓨전! 나타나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받아라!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
아! 어떻게든 버텼어.
아무래도 우리한테 유리하게 돼가는 것 같은데? 차례를 마친다!
아차차, 내 차례인가? 드로우다. 나와라! 복수 사파이어 페가수스. 사파이어 페가수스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복수 루비 카벙클! 패서 마법 발동이다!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끝까지 듀얼을 포기하지 않는 힘!
해석, 마법 발동이다. 마법 발동. 보옥의 계약. 나와라! 복수 사파이어 페가수스. 사파이어 페가수스의 효과 발동. 부탁할게. 몬스터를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속공 마법 발동! 초융합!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일곱 개의 보옥수가 다 모였을 때 세계를 잇는 빛이 이 땅에 되살아난다. 보아라! 보옥수의 궤적을! 되살아나라! 궁극 복신 레인보우 드래곤! 배틀이다! 레인보우 드래곤 공격! Over the Rainbow!
이 정도쯤
차례를 넘기겠어.
내 차례다. 오! 마법 카드 Emergency Call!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어설픈 수를 쓰지 않아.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끝이다! Direct attack!
서두르지 마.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꽤 하잖아. 이 역시 범상치 않다니까. 내 차례다. 드로우다. 부탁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 나와라! 복수 엠버 맘모스!
좋아, 배틀이다! 가라! 직접 공격하겠어!
으아! 이제부터다!
뚫고 나아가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듀얼에 지면 분하고 두고 보자고 생각할 때도 있어. 하지만 그게 재밌더라고, 요한.
이봐, 이봐. 실력 발휘를 다 하기도 전에 나가 떨어지지 마.